영어권 국가에서 상류층을 동경하며 하류층을 멸시하는 사람에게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스놉입니다. 한국어로는 속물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스놉이란 단어가 의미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가진 속물근성의 하나로 표출되는 과시적 소비 욕구를 의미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스놉 효과입니다. 특정 상품에 대한 과시적 소비가 다수의 사람들에게 확산되면 더 이상 그 소비는 자신의 신분이나 위상을 차별화하는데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나타날 때 일부 소비계층은 다수가 소비하는 상품을 구매하지 않고 남들이 쉽게 구매할 수 없는 상품에 호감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 스놉효과 또는 속물효과라고 부릅니다. 즉, 사람이 많이 가지고 있는 상품일수록 그 상품에 대한 수요는 줄어든다는 것이죠. 스놉 효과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의 상황이 반복되며 이어집니다. 먼저 한 가지 상품이 시장에 나왔을 때 그 상품을 누구보다 먼저 선점하려는 상황입니다. 상품을 선점해 자신 상품의 희소성을 일시적으로 높이는 것이죠. 남들보다 신제품을 빨리 구매해 사용하는 얼리 어답터가 바로 그 예시입니다. 하지만 희소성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결국 많은 소비자가 그 상품을 구매해 너나 할 것 없이 사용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이때 두 번째 현상이 일어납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그 상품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리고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지지 않은 물건을 찾게 됩니다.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스놉 효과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스페이스라는 브랜드가 중고등학생들 사이에서 한참 유행하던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고가의 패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에게 큰 인기를 누리며 이른바 겨울교복이라는 별명까지도 얻었습니다. 한 학급의 절반 이상이 모두 노스페이스 패딩을 착용했고, 그 결과 그 브랜드에 대한 희소성이 떨어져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잊혀졌습니다. 다수가 소비하게 되자 스놉 효과로 인해 그 명성이 잊혀지게 된 것입니다. 2019년 11월 아이돌 그룹 빅뱅의 리더 지드래곤과 나이키가 협업해 출시한 나이키 에어포스 파라노이즈 또한 스놉 효과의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신발은 나이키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818쪽만 추첨을 통해 판매되었는데요. 21만원대에 판매된 이 신발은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최대 1,300만원까지 거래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물론 그의 영향력도 있었겠지만 한편으로 사람들은 남들이 쉽게 가질 수 없는 물건에 열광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다 보니 많은 명품 브랜드는 희소성을 위해 그들만의 전략을 유지합니다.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의 수보다는 소유하고 싶어하는 사람의 수를 훨씬 더 많게 유지하는 것이죠. 몇 점도 되지 않는 한정판을 판매하거나 이월 상품을 모두 폐기하는 것이 바로 그 전략입니다. 실제로 루이비통과 샤넬은 재고를 쌓아두지 않는 무재고 전략으로 유명한데요. 이 두 브랜드의 경우 판매되지 않은 이월 상품은 모두 소각하여 희소성을 증대시킨다고 합니다.
스놉효과, 속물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고 해서 이 현상을 꼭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소비자마다 만족을 얻는 부분이 다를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제품의 고유가치나 쓰임새보다는 자신의 기호나 개성을 드러내는 소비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자신의 경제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주변을 의식하는 소비 습관은 지양해야겠습니다.